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가 빛났다. 토트넘은 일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무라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 콘퍼런스리그 G조 이 차전서 오 일 대승을 거뒀다. 토트넘은 기분 좋은 네 골차 승리로 경기를 마무리했다. 후반 삼십이 분 손흥민의 진가가 다시 한번 드러났다. 왼쪽 풀백에서 빌드업이 시작됐다. 손흥민은 뒷공간으로 치고 들어갔다. 패스가 들어왔다. 수비수가 몸을 던졌다. 점프하며 태클을 피했다. 그리고 달려나간 뒤 패스했다. 케인이 골로 마무리했다. 손흥민의 시즌 이 호 도움이었다. 이 외에도 손흥민은 계속 월드클래스급 스프린트를 선보였다. 골이 아쉬웠지만 손흥민의 진가를 보여주기에는 충분했다. 골 욕심을 내려놓고 단짝 케인에게 슈팅 기회를 넘겨줬던 손흥민의 활약도 이날 토트넘의 승리에 큰 지분을 차지한다. 교체로 투입됐지만 역시나 짧은 시간 동안 제 몫을 해낸 손흥민이다. 무라의 안테 시문자 감독은 우리에게 어려운 경기였다. 시작부터 우리는 너무 상대를 존중했다. 그 후 우리는 만회골을 터뜨리며 좋은 상황을 맞았지만 토트넘에서 손흥민, 케인, 모우라를 투입시키자 상황이 바뀌었다. 라고 말했다. 시문자 감독은 이어서 난 하프타임에 선수들에게 더 공격적으로 해야 한다고 말했다. 우리는 볼을 갖고 더 자신감 있게 해야 하고 좋은 상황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문했다. 상대 감독이 이를 보고 세 명을 교체하면서 상황을 어렵게 만들었다. 우리는 충분한 수준을 갖췄지만 이 정도 수준의 플레이에 익숙하지 않다. 이런 수준에서 더 많이 뛰어본다면 우리는 더 나아질 것이라고 밝혔다. 사 년 전까지만 해도 무라는 슬로베니아에서도 이 부 리그에 있었다. 시문자 감독은 사 년 동안 우리는 아주 큰 발전을 했고 이제 유럽 대항전 조별리그에 있다. 우리에겐 큰 성과다. 우리는 만족하지만 우리는 남은 경기들에서 승점 확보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.